둘, 셋!
Back to the Boys! 안녕하세요, 더보이즈입니다.
네, 여러분은 어린이가 보호받아야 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안전운전을 실천하고 계신가요?
학교 앞 스쿨존에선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천천히 속도를 낮추고 횡단보도에선 잠시 멈춘 뒤 좌우를 살펴주세요.
네, 노란색 표지판과 노란색 키링을 발견했다면 어린이 보행자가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배려해야 합니다.
네, 모두가 안전한 등하굣길을 위해 멈추고 살피고 배려하기 함께 실천해주세요.
어린이가 안전한 스쿨존 삼십 킬로미터 더보이즈도 오케이! 지금까지
더보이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